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맹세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 찬송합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마음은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만 쳐라. 하나님의 말씀 잠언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는 말씀. 잠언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는 말씀 함께 하나님의 말씀. 어머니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할 것이 서넛 있나니 곧 스올의 악과 아기 베지 못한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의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리라. 그가 먹고 그의 입으로 시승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이 하는 것 서넛이 있나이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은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물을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대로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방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에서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거니와 꼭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먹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저자는 이 아굴에 이어서 어찌 보면 숫자 잠언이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숫자를 이용해서 어, 잠언의 지혜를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하면 안 되는 것들, 또 행할 것들에 대해서 쭉 나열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을 간직하고 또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식들. 아굴은 그 이야기를 이 거머리, 스올 임신 못하는 태, 물로 채울 수 없는 땅, 끝까지 타는 불로 비유를 합니다. 끝도 없이 부모의 피를 빨아먹는 존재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요즘 시대는 이 부모의 피를 빨아먹기보다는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그것을 다 주는, 흔히 말하는 이, 이 헬리콥터 자녀들도 있지만 캥거루 어머니도 있다는 거예요. 늘 자녀를 자기 품에 섬겨놓고 해야 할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늘 통제하고 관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에서 이런 모습들이 마땅히 사람이 해야 할 일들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또 하지 말아야 할 일들에 대해서 관대한 것들에 우리가 <coughs> 유의를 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누려야 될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잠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간음하지 말라는 이야기와 또 합당하지 않는 자가 권세나 재산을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우리들의 삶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되는 이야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런 일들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게 될까? 아, 이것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구나. 나는 뭐 이렇게 살지 않았으니까 됐다 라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끊임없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 자녀들을 훈계하고 내, 자, 내 가족들을 잘 다스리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날마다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 기억할 것은 이 본받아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그 이야기를 들어봐야 합니다. 이십오 절부터 쭉 나와, 이십사 절부터 쭉 나와 있는데, 이 아굴은 이 지혜를 행함으로 번성하는 네 가지 종류의 동물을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개미를 통해서 또 오소리를 통해서 메뚜기를 통해서 또 도마뱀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존엄도 이야기하고 협동을 이야기하게 되고 또 침공을 대비해야 됨을 이야기하고 닥칠 어려움을 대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흔히 우리가 개미를 통해서 열심히 일하는 자, 양식을 모아두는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아굴도 마찬가지로 이 풍요로 때 열심히 준비해서 닥쳐올 빈궁을 준비하라라고 해서 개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또 오소리, 여기 성경에는 사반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적의 침공을 항상 대비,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나를 넘어뜨리려는 악의 세력으로부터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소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메뚜기를 통해서는 우리가 질서를 지키면서 서로 협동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기를 이 그것이 지혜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고, 어찌 보면 도마뱀을 통해서 작더라도 존엄을 유지해야 됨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이 늘 어찌 보면 이 강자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던 이야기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 이 이야기들은 이 약한 자들, 힘이 필요한 자들에게 필요한 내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는 이 네 가지를 잘 기억하고 잘 간직하고 그 안에서 우리들의 나아갈 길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반대되는 일들을 하게 되면 어찌 보면 이 당할 수 없는 왕, 다시 이야기하면 넘어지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이 네 가지의 것들을 기억하고, 어, 그러니까 성실히 재물을 모으고 늘 깨어서 안전을 도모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함으로써 삶을 유지해야 되는, 결국에 인간의 존엄을 지켜야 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어, 그것이 지혜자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요즘 에이아이 시대다라고 이야기해서 이 인간의 존엄에 대한 이야기들이 종종 나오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것이 우리들의 삶 속에 맞는 이야기일 것인가? 우리가 아마 또 통제되는 시대 속으로 다시금 살아가지 않을까? 물론 이가 어떤 정치적 통제가 아니라 이 정보적 통제, 다시 이야기하면 정보를 가진 자가 가장 큰 힘을 가지게 되고 없는 자가 약자가 되는 시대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잘 간직하고 그 안에서 나아감을 통해서 어찌 보면 끝까지 우리가 인간의 존엄을 지키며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성실히 일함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기억할 것은 마지막으로 겸손하는 모습, 겸손히 살아가야 합니다. 아굴은 어제도 아주 철저하게 과하다 싶을 정도, 아, 내가 이렇게 낮아져야 되나 할 정도로 자신을 겸손히 낮췄습니다. 근데 마지막에서도 겸손을 강조하면서 끝내고 있습니다. 혹 교만함으로 악을 도모했다면 손으로 입을 막고 다시 그 말을 끝내 꺼내지 못하게 경고한 것이군요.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 우유를 젓고 코를 비튼다는 이 독특한 표현은 이 교만함으로 노를 격동하게 되면 다툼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해야 될 것이 왜 그럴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늘 겸손한 태도로 말씀에 순종하고 훈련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끊임없이 내 삶 속에 언제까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그 일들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이 하루도 허투루 나갈 시간이 없다는 말씀을 날마다 상기하고 그 말씀 앞에서 내가 더욱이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의 지혜를 사모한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 지금 내가 행하고자 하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또 한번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교훈이든 우리들의 마음에 새기지 않으면 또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내 삶 속에서 우리가 과연 지혜롭게 살아가는 일이 어떤 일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어서 정말로 어찌 보면 내가 세상 가운데 무엇을 간직하고 살아갈 것인지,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떤 모습을 간직하고 살아갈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 길을 걸어가게 될 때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하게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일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의 말씀 속에 살게 하시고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반드시 깨달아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께로만 기쁨이 되게 하시고 언제나 주의 도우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며 언제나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행하면 안 될 일들을 구별케 하여 주옵시고 또 그와 반대로 본받아야 할 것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며 날마다 주의 말씀 앞에 겸손히 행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속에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정말 참된 지혜자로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삶으로 당당히 드러나는 삶이 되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의 은혜 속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